야, 한 손 없는데 X가 뜨는데? <laughs> 아.
최근 로아에서 조력자 서포 논란이 일고 있는 와중 얼간이는 조력자 실험을 스스로 해보기로 하는데.
자, 그래서 제가 지금 뭘 할 거냐면 요즘 커뮤니티에서 좀 많이 핫한 주제예요. 커뮤니티에서도 핫하고 유튜브에서도 핫하고. 어떤 일이 있었냐면 서포터 조력자 얘기입니다. 또 최근에 어떤 한 박제 글에서 조력자 서폿이 투사 딜러랑 싸워가지고 화제가 됐던 적이 있어요. 이런저런 얘기가 많은데 저는 그걸 해보려고 합니다. 조력자 서폿, 숭조 서폿, 찬조 서폿이 어느 정도 수준으로 했을 때 그게 뜨는가 감을 잡아보려고 해요. 사운드 쇼크랑 천상의 연주 두 개 스킬만 들고 가도 용맹을 한 번도 쓰지 않아도 숭조는 뜬다, 이런 글이 있었거든요. 그거를 한번 실제로 제가 한번 체험해 보려고 합니다. 자, 일단 제 레벨은 1640이에요. 딜러들의 스펙은 대략적으로 1610에서 1620입니다. 딜러들의 스펙을 어느 정도 평준화시키기 위해서 elixir를 빼고 진행을 할게요. 1612.5 기상술사님이시고요. 1612.5 수라 브레이커님이시고요. 1620 세맥기공사님이신데 elixir는 빼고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각성기도 안 들고 왔어요. 저달 아예 안 쓸 거고요. 이렇게만 썼을 때 어떻게 뜰지. 야, 할 수 있는 게 없잖아. <laughs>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laughs> 보석이 없어서 무한공증 유지도 안 될 거예요, 지금. 누가 실험을 하셨어요. 근데 제가 직접 한번 해보고 싶어서. 영상도 물론 있으신데 도화가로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어느 정도로 해야 조력자가 뜨는 건지. 근데 나름 잘 뜰 것 같은데? 저달만 안 썼다 뿐이지 보석이랑 엘릭서 없어도 나 이거 꽤 잘 뜰 것 같은데? 느낌이? 한번 봅시다. 생각보다 빨리 잡혔어요. 지금 땅랩 딜러 3명의 엘릭서 뺐는데도 3분 40초 클리어 타임. 아니 뭐야. <laughs> 아니 노보석에 노엘릭서에다가 해그리기 해우물 난치기만 써도 찬조가 나오네. <laughs> 나는 숭조까지는 생각했거든? 근데 찬조가 뜰 줄은 몰랐다. 아니 저 솔직히 숭조 예상했거든요. 왜냐면 노보석에 노카드에 노엘릭서로다가 나머지 스킬 싹 빼고 해우물 해그리기 난치기만 들고 왔는데 찬조가 뜰 거라고는 생각을 안 했어요. 자, 그러면 한 번만 더 해볼게요. 해우물 빼고 해봅시다. 해그리기랑 난치기만 들고 가볼게요. 잠깐만, 해우물 빼고 해그리기랑 난치기만 가봅니다. 아예 공증도 하나 더 빼고. 가만히 서 있어야 되잖아 이러면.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아, 그래도 뭐 두 개 쿨 돌 때마다 써볼게요. 그냥 무지성으로 그냥 올 때마다 누르는 걸로 두 개는. 해그리기가 지금 17초 쿨에 8초 지속이니까 한 50% 정도예요, 가동률이. 공증 50%밖에 가동 안 되는 거거든요. 와, 진짜 이렇게 했는데도 조력자 안 뜨면, 괜찮은데? 두 번째 실험, 낙인하고 해그리기만 썼을 때. 아, 이래도 숭조야? 와, 해그리기랑 난치기만 들고 가고 노보석, 노엘릭서, 노카드로 가는데도 숭조라고. 저달 아예 안 쓰고 낙인만 유지해서 한번 볼까요? 공증을 빼면 이건 무조건 조력자이겠죠? 에이, 낙인만 유지하는데 조력자는, 아니, 숭조는 아니겠지. 아, 이래야 조력자가 뜨는구나. 공증을 한 번도 안 굴려야. 낙인 유지만으로는 숭조는 안 뜨고. 자, 조력자가 이래야 뜬다는 걸 알았으니까 이번에 제가 해볼 거는, 제가 해그리기를 들고는 갈 건데요, 횟수를 조금 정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해그리기를 한 10번 정도 써보겠습니다. 첫 공증 2번, 3번, 4번, 5번, 해그리기 6번, 해그리기 7번. 이 해그리기를 센다는 것도 웃긴다. 자, 생각해보니까 해그리기 쓸 때마다 해그리기 횟수 세는 거가 왜 이렇게 <laughs> 어이가 없니? <laughs> 해그리기 8번, 9번, 9번 쓸게요. 9번 쓰고 끝. 아, 10번까지 안 되겠다. 이거 빨리, 너무 빠르다. 이러면 무한공증이라, 그 무한 해그리기나 다름없잖아. 9번 여기서 끝내자. 오, 봐봐. 딱 끝날 것 같더라. 아, 이러면 조력자네. 아, 마지막 해그리기 그때 썼으면은 숭조고 안 썼으면 조력자겠네요. 딱 그 조력자랑 숭조의 경계선이 뭐냐면, 낙인을 풀 유지하고 그 전체 공증을 그냥 쿨 올 때마다 누르면은 딱 숭조 경계선이네요. 거기서 이제 조금만 덜 하면은 조력자고. 자, 일단 정리를 좀 해볼까요? 아까 조력자에 대한 정리를 좀 해봅시다. 결국 실험 결과, no 각성기, no elixir, no 보석, no 카드, no 저달. 그래서 1번 실험이 낙인과 공증 2개 찬조가 떴어요. 그리고 낙인과 해그리기, 이때 숭조가 떴죠. 낙인에 해그리기 10번, 9번인가? 까지는 조력자가 뜹니다. 그리고 낙인기만 쓰면 당연히 조력자가 뜨겠죠. 자, 요렇게 됐던 것 같아요. 결론! 낙인과 공증기 한 개만 쿨마다 돌리면 숭조 컷이다. 낙인 쿨 올 때마다 쓰고 해그리기 쿨 올 때마다 딱 그 스킬 두 개만 쿨마다 돌려도 숭조가 뜬다. 조력이 떴다면 받아들이고 연습을 해야 합니다. 라는 게 제 결론입니다.
낙인기랑 공증기 하나만 써도 숭조 뜨던데? 라고 듣는 거랑 제가 직접 플레이하는 거랑 느낌이 달랐는데, 말로 들을 때는 저도 아 그런가 보다, 조력자 뜨기 어려운가 보다 이랬는데 실제로 플레이 해보니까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지금 이 논란이 일어난 게 그 사삭의 글 하나 때문이거든요. 무엇보다 본인이 박제를 한 게 문제야. 그냥 가만히 있었으면은 그냥 그러려니 넘어갔는데. 서폿은 절대평가이기 때문에 조력자는 사람 아님, 숭조는 1인분, 찬조는 쓸만하네. 아니 조력자가 누가 사람이 아니라 그랬어. 조력자면은 못하는 거니까 연습을 하겠다고 하면 되는 거지. 조력자가 떴다고 누가 사람이 아니라 그래. 조력자가 떴으면은 아 못하시는 분이거나 뭔가 이슈가 있었구나, 본인이 돌아보고 연습을 하고 죄송하다고까지도 안 해도 돼. 그냥 본인이 연습을 하겠다고 겸허히 받아들이면 되는 건데 누가 이걸 사람 아니라고 해. 조력자인데 입을 털면 문제가 되죠. 투사가 누가 딜은 사람이 아니긴 한데 잘하지만 스펙 차이 때문에 어쩔 수 없어. 누가 이렇게 생각을 해. 근데 만약에 투사가 떴는데 잔열 딜러한테 남 탓을 시전하기 시작하면 입을 털면 그게 문제가 되는 거죠. 누가 이렇게 생각합니까? 약간 피해의식이 있으시네. 모코코가 누가 가디언 토벌부터 가차없이 욕먹어요. 이 사례 하나라도 들고 오라 그래. 가디언 토벌부터 가차없이 욕먹는 모코코가 어딨어. 사례 하나라도 들고 오라 그래봐요. 이 사람 어지간히 피해의식이 심하네. 가토에서 인사조차 안 하는데 누가 서폿을 도구 취급합니까 요즘에. 황족이라고 얘기하면서 데려가는 게 서폿인데 요즘. 잘하는 서폿만큼 파티에 든든한 게 없는데. 아, 이분의 스킬인가봐요. 소나틴의 압도, 음진의 질풍, 하프의 풍요. 아니야, 난 이해할 수 있어. 뭔가 이유가 있었을 거야. 어? 진짜요? 영상 바드 본인이신 것 같아서 고정 댓글 해드립니다. 근데 아직도 본인 잘못을 여전히 모르시네요. 로아 전공겜 다 됐네요. 하고 싶은 말은 서포터든 딜러든 그렇게 하나하나 다 잡아내서 못하는 사람 쳐내면 최소 금손 호소인들만 남겠네요. <laughs> 아 잠깐만, 그거 해볼까? 저 왼손 봉인하고 오른손으로만 해가지고 뜰 수 있는지 한번 볼까요? <laughs> 자, 한 손으로 할게요. 한 손. 한 손 봉인. 자, 이렇게 그래서 이걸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할 겁니다. 왼손을 봉인하고요. 스킬이랑 이제 뭐 엘릭서 초월 보석 이런 거는 그냥 정상적인 세팅으로 가져갈게요. 제가 평소에 하는 세팅. 제가 레벨이 1640이잖아요. 너무 높잖아요. 엘릭서만 빼겠습니다. 그래서 1620 근처랑 비슷하게. 야, 이거 잠깐만. 잠깐만. 아, 나 각성기 좀 먼저 쓰고 잠깐 기다려봐. <laughs> 나 스페이스는 어떻게 쓰니? 나 한 손으로 한다. 나 진짜. 낙인, 아, 낙인 빗나가고. 자, 공증. 아, 이건 안 되고. 자, 저달. 잠깐, 이거 뭐야? <laughs> 잘못 눌렀어. 야, 콩콩이 어떻게 써 이거? <laughs> 잠깐.
<laughs> 개바빠. 아야야야, 이걸 어떻게 할 수가 없다. 야. <laughs> 낙인 공증. 괜찮은데 미리네. 아, 됐어. 아, 잠깐. <laughs> 야, 내가 피할 수가 없다. 한 손으로 하니까. 아, 잠깐만. 잘못 눌렀어. 공증 두 개 동시에 썼어. 아, 낙인 끊기겠다. 아, 자, 카운터가 안 돼. <laughs> 나 카운터까지 내가 못하겠다. 야, 됐어. 야, 됐어, 됐어. <laughs> 이게 뭐 하는 거야? <laughs> 이게 이렇게 하면 어떻게 뜰까? 일단 쿨 타임 빠르다. 야, 찬조 뜨잖아. 숭조가 뭐야. 한 손 없어도 찬조가 뜨잖아. 엘릭서 없이. <laughs> 진짜. 아, 재밌네.